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어디로 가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어디로 가나요? 어디로 가지?
아, 우리가 가는 곳은 시몬스테라스.
부산! 부산에 갑니다. 부산!
아, 부산 아니고 우리 이천으로 갑니다. 헐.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요거? 요거야?
오, 예쁘다. 아, 근데 주차장이 많더래.
자기 귀엽죠?
엄마 이거 좀 시켜주세요.
아, 사람 진짜 많네.
아, 주차장이 부족해서 옆에 테르메덴에 주차하고 걸어가고 있어요.
어?
소리도 보이네?
소리도 나오네.
이게 무슨 일이죠?
이게 무슨 일이쇼?
응?
아.
여기 앉아봐.
와, 여기 엄청 아바타 같은데?
여기 앉아봐, 여기.
오, 아바타 스네. 와, 예쁘다.
엄마, 이리 와, 빨리.
아, 간다, 가.
무서워.
네, 우리 딸이 가자는 곳으로 한번 가봅시다. 우와, 대박. 대박. 너무 예쁘다.
Merry Christmas.
네, 크리스마스 벌써?
<laughs> Merry Christmas.
11월이네.
메리 크리스마스.
너 나오지. 자, 갖고 와, 치워, 치워. 일로 와봐, 잠깐. 일로 와봐.
여기는 사진 욕심 네, 있으시면 오세요. 아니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어찌나 사진 찍으려는 사람이 많은지 결국엔 사진을 제대로 찍지 못했습니다. 어휴, 사람 없을 때 와야 돼. 그치? <laughs> 안녕.
안녕. 우리도 한번 따라가 보자.
그래, 좋아. 응?
엄마 선이야, 우리 비행기 타러 가자.
아, 비행기?
어,
우와, 여기서 우리 비행기 타러 갈 수 있어?
어, 일로 와.
어, 알겠어.
여기야.
어디?
일로 와.
어? 비행기가 있다고? 비행기?
응.
우와. 어, 만지면 안 되는 거야.
가자.
거미가 있어? 아, 진짜? 거미? 진짜 거미야?